우리 팔 절, 구 절 오늘 본문 보면 사도 바울이 어떤 한 회당에 들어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파합니다. 기간이 석 달 동안이라고 되어 있죠. 석 달 동안 복음을 전했는데 어떤 사람들이 있었죠? 구 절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이 여전히 변화되지 않을 때 사도 바울이 했던 판단은 무엇이죠? 구 절 하반절 보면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제자들을 그 자리에 놔두고 바울은 다른 장소로 떠나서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거나 주의 일을 하거나 살다가 보면 끝까지 믿지 않는 사람, 끝까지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뒤로 물러서서 그 사람들을 놔두고 다른 일을 먼저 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 사람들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복음, 특별히 복음을 전하다 보면 끝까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은 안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와서 아주 답변하기 힘든 질문들, 기독교에 와서 난제들 이런 걸 툭툭 던지는데 이것이 진짜 궁금해서 던지는 것이 아니라 뭐 얼마나 알고 있나, 네가 이렇게 얘기해도 나는 다른 디펜스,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자리에서 계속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설득하지 말라는 거예요. 설득하지 말고 그 자리를 떠나라. 그 자리를 떠나서 그 소모적인 논쟁의 시간을 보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다른 일들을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곳에서 먼저 복음을 전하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도저히 변하지 않는 그 회당을 떠나서 그 회당을 제자들에게 맡겨두고 이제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역을 포기하라 그 말이 아닙니다. 사역을 포기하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배척하는 자들과 싸우느라 귀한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삶 속에서 앞으로 돌진하는 것, 이것도 지혜이지만 때로는 더 큰 지혜가 물러설 줄 아는 지혜예요. 뒤로 물러설 줄 아는 지혜가 더 큰 지혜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들어가는 곳에 열매가 있어야 되고 항상 일이 잘 진행돼야 되고 순적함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죠. 해보다가 아, 여기는 하나님의 또 다른 뜻이 있겠다 싶으면 빨리 그 자리를 떠나는 것도 하나님의 지혜지요. 이것을 구별할 줄 아는 지혜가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베소로 들어가서 두란노 서원에서 바울이 사역을 하는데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바울을 통해 나타난 엄청난 이적들이 이제 있지요. 바울이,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의 바울의 몸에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그러니까 기적이 바울을 통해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이 쓰던 손수건이나 앞치마, 이것을 병든 사람에게 덮기만 해도 그 병이 떠나가고 사람들이 온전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기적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하는가? 기적이 있어야 하나님의 어떤 큰 능력이 있을까요? 그런 거는 아니죠. 기적 자체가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핵심이 아니에요. 도구일 뿐이에요. 왜 그러냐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나 베레아나 아덴에서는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기적을 행하지 않아도 거기서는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어요. 그런데 왜 하필 이 장소에서는 사도 바울이 하나님 기적을 행하도록 허락하셨을까요? 우상숭배가 워낙 심한 장소니까 사람들이 믿기만 해, 믿으라 했을 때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전하는 것을 듣고 단순히 아, 어떤 윤리나 철학이나 이교도의 어떤 또 다른 신이겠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할까 봐 특별히 하나님 그 장소에서 기적이 일어나도록 했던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을 받아들였을까요? 진짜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신이구나. 하나님은 진짜 우리 중에 일하시는 신이구나. 이것을 받아들이도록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적의 유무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중요한 것은 기적이 아니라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것이 가장 큰 기적이죠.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들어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고 복음이 전파되고 그곳에서 단순히 아니, 착하, 착하게 살아야지, 단순히 윤리적으로 살아야지 이 정도로 여러분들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을 듣고 심령이 변화하여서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제 바울을 흉내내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바울이 엄청난 기적을 가지고 사역을 하니까 이제 바울을 흉내내서 나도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보자. 이래서 보니까 이게 시험하여 이렇게 되어 있죠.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니까 유대인들 중에 어떤 이제 무당 같은 사람들이 나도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유사 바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십사 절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시험 삼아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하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졌어요? 악귀가 스게와의 일곱 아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공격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야, 나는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아는데 넌 누구냐? 어디서 온 놈이냐? 이러고 이제 그 아들들을 공격하고 나서 혼비백산해서 도망가는 거죠. 이걸 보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부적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책 들고 다니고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닌다고 악귀가 떠나가고 하나님 복을 주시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복을 받습니까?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으로 살 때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진짜 믿음 안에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그렇게 살 때 하나님 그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이죠. 예, 절대 우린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이름을 부적처럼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믿음만이 우리를 시험에서 건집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 이름이라고 했을 때 우리에게 있는 아주 추상적인 이름이 아니라 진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따라 살려고 노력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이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가 영적으로 변화되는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실하게 날마다 전하니라 라고 되어 있죠. 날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나 안 심한 날이나 날마다 가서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들이 에베소에 벌어졌습니까? 믿고 죄를 자복하고 이제 사람들이 돌이키는데 마술책들을 가지고 가서 태웠다 그랬어요. 집에 있는 마술책을 가지고 태웠는데 다 모아가지고 태우고 나서 보니까 그 가격이 나와 있죠. 은 오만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은 오만이 어느 정도 돈일까요? 노동자 백사십 명의 일 년 연봉입니다. 엄청난 돈이죠. 그러니까 한 도시에 이 정도의 마술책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도 놀랍고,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걸 태웠다는 게 더 놀라운 것이죠. 이걸 다 태웠습니다. 엄청난 돈이에요. 다 태우고 나서 이들이 진짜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돌이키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뒤에 불꽃처럼 사용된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 한 사람이 신실하게 복음을 전하니까 한 가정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그 도시가 변화되고 그 국가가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한 사람의 진실한 신앙이 사람들을 변화시킵니다. 가정을 변화시키고요, 도시를 변화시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한 사람의 신실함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온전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가정이 변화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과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불꽃처럼 사용하시는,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귀한 갈뫼교회 교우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흥왕하여 에베소 지역에 전파되는 것을 바라볼 때 하나님 제삼 가운데도 말씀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오늘 하루 전진해야 할 것과 뒤로 물러서야 할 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예수를 아는데 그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